유튜브 친구들 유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5월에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런 개발자 페스티벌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개발자 맵을 달려서 맵을 투표하면은 누적 투표수에 따라서 주는 아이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개발자 맵을 플레이하시면 홈페이지 미션 가가지고 이런 아이템들 얻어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테일즈 birthday, 5월 생일자는 초원 로로와 깜찍이들이 <laughs> 생일 친구들이라고 합니다. 초원이랑 로로아한테 3만 TR씩 하면은 개발자의 보답 및 코인을 주니까는 이번 이벤트 재화니까는 돈이 여유가 되시면 이걸로 보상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홈페이지 미션 두 개는 끝이고요. 인게임에 들어가서 어떤 이벤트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공원 캡슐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저는 미리 받은 상태여가지고 퀘스트가 안 뜨는데 퀘스트를 받으면 코인 하나 주니까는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 개발자 캡슐 자판기가 이렇게 딱 있습니다. 크로셀은 하임달 하이 호환으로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종렌템 헤임달이 없으신 분들은 그동안 대체템 쓰시면 될 것 같으니까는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컬렉션 유저가 아니면 굳이 맞출 필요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두 번째로 개발자 뽑기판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우측 상단에 있던 뽑기판이랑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총 진행이 되고요. 마지막 단계에서는 크로셀의 발자국을 줍니다. 근데 이 크로셀의 발자국이 닭방어 오퍼에다가 추대 오퍼에다가 착판증, 착지증이 있는 템들이 처음이에요. 부두까지 있는 아이템이어서 지금 당장은 프라이드가 우세긴 하지만은 나중에 템 세팅이 바뀌게 되면은 활용 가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공원에 있는 뽑기 캡슐보다 뽑기판을 먼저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좋은 게 전 단계에 있는 뽑기판도 이렇게 원하는데 뽑을 수 있고 뽑기 구성품이 나쁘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몰랑 베어박스라는 게 나왔습니다. 맞추실 분들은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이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laughs> 상점템 하나 나왔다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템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 개발자의 보답으로 만들 수 있는 템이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약 70 몇 종? 되게 많은 것들이 나왔습니다. 크로셀의 낫이라고 해가지고 이 종렌 하위템 한 2tier 정도 되는 템이 업데이트가 또 됐고요. 모션을 컬렉터로 낼 줄 몰랐는데 모션도 나왔고, 이번에는 되게 스토리 캐릭터들 아이템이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쓰시는 분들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재미있는 이런 <laughs> 식스센스 대작전에 나올 법한 이런 변신 캐릭터들도 많이 나왔으니까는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테일즈북 스킨 있죠. 저는 차원문 스킨으로 했는데 스킨이 되게 이쁜 게 많이 나왔으니까는 이번에 개발자에 플레이해서 원하시는 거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질 업데이트는 끝이 났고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글너글부터 한번 해보자. 횡 모드에서 진행되는 아케이드 게임, 아케이드 게임이라는데 횡 모드면은 오른쪽으로 달려야 되는 거잖아, 그치? 첫 번째 개발자 맵인데 재밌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사다리 타서 올라가는 거야? 뭐야, 이 사드 이분 잘하는 것 같은데 이분 따라가면 될 것 같은데? 뭐야, 아니 왜 뭐야, 아, 점프 점프 점프. 뭐야, 내가 1등 됐어? 뭐야, 이렇게 가는 거 맞아? 여기 이거 무슨 뭐 피해야 되네요? 오, 이게 오른쪽으로 계속 가는 건가 보다, 이렇게. 오, 아니 이게 떨어져? 에이씨. 여기서 자세히. 어우, 어우, 이게 끝인가요? 처음부터 재미가 없는데? 이 맵 총평, 브금이 귀엽다. 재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5점 만점에 2점도 아까 1점. 맵 플레이도 길고 재미도 없어요. 자, 두 번째로 초스피드 앗 비좁아 라는 맵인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좁은 길을 잘 찾아 들어가는 게 포인트라고 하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초스피드 같은 거구나. 야, 이거 점프하면 안 되겠는데? 사람들 팀원 맞고 날아가는데? 이거 그냥 초스피드네? 야, 근데 왜 이렇게 어지럽냐? 나만 느끼는 거 아니지? 이거 어지럽죠, 여러분들도? 아니, 뭔가 어지러운 느낌이야? 이게 끝이야? 아, 여기선 대시를 써야 되는구나. 아니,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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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 노란 발판을 밟아야 골인이야? 이 맵은 전형적인 개발자 맵 플레이 귀찮을 때 노가다하기 좋은 맵으로 낸 것 같네요. 내 눈이 좀 아팠으니까 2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맵 플레이 타임이 짧으니까 좋네요. 앙리성 지하 대탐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건 좀 난이도가 있네. 안 돼! <laughs> 안 돼! 이렇게 가면 안 되는구나. 저길 꼭 밟아야 되는구나. 자, 여기 발판 잘 피해주고요. 저 빨간 거 맞으면 죽나? 아닌데? 죽나? 맞아볼까? 한번 맞아보겠어. 아! 빨간색은 죽는 게 아니라 리스폰이 되는구나. 오케이, 확인. 마지막은 대점투가 낫겠다. 이 맵은 조금 어느 정도 난이도도 있으면서 맵 플레이 타임이 짧네. 테런 퀄리티로 이 정도? 근데 이것도 어찌 보면은 패턴이 고정이기 때문에 계속 하다 보면은 운맵이 될 것 같으니까 한 5점 만점에 3점? 이 별 매기는 건 제 개인적인 점수니까는 여러분들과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요. 무한열차 맵을 읽어보려고 했는데 맵 선택이 안 되네? 열차에서 떨어지지 말라고? 이 기차를 밟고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 거야? 뭐야? 열차에서 떨어지면 안 된다며. 아, 여기 옆으로, 옆으로 넘어가면 되는 거였어? 아하. 아, 여기선 이제 여기 발판을 밟고 올라가고. 오케이.
아, 여기다 하면 닿는구나. 잠깐만, 해골이 보였는데? 어머! 이게 이리 떨어지면 뒤로 리스폰이 되는구나. 오, 아, 이거 맞으면 안 되겠다. 저기 간판 맞으면 튕겨지네? 오케이, 확인. 오야. 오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야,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야, 이거 컨트롤이 안 돼. 오, 진짜 닿을 뻔했어. 여기선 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야, 이제는 저 달리는 사람까지 나온 거야? 야, 아니, 잠깐만. <laughs> 야, 너무 어려운데? 아, 뭐 이래, 맵이. 아니, 잠깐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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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분노 쓰고 가야겠다. 아, 이게 분노여도 맞아? 아, 나. 약간 노르망디 같은 맵이 나왔네? 아니, <laughs> 왜 이렇게 열차 틈이 넓어? 이렇게 넓으면 기차가 갈 수가 있어? 끊어지는 거 아니야? 누가 깨줬다. 감사합니다. 야, 이건 5점 만점에 빵점이다. 씨발, 이미 그지 같은 거 절대 안 해. 뭐 이딴 맵을 만들었어! 리스폰 맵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노르망디 같은 그지 같은 맵이 또 하나 나왔네. 절대 안 합니다. 빵점이에요. 절대 쳐다도 안 볼 거예요. 하드코어 거미거미. 로프 액션을 즐거워. 줄 타이밍. 횡으로 진행되는 줄? 줄이 나오나 보네? 횡으로 달리는데? 뭐야? 오씨, 나 죽는 줄 알았어 방금.
10, 9, 8, 7,
오, 뭐야, 뭐야, 오, 이거구나. 재미는 좀 있는 것 같은데 리그용으로는 별로일 것 같고 3점, 4점 정도 줄게. 나쁘지 않네. 초보자들한테는 이 맵 재밌을 것 같긴 해. 피지컬을 요하는 맵은 아니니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드코어 나타나요. 아! 이거 글씨 사라져요에서 나왔던 맵이랑 똑같잖아. 아, 뭐야. 재탕을 해 또. 뭐 이딴 식으로 재탕. 그냥 이거 메커니즘 똑같이 해놓고 차원관리국 요원들 넣은 거네. 1점. 저 재탕맵 싫어합니다. 1점이요. 재미없어요. 사라져요. 원래 그 맵도 싫어했어. 메커니즘 자체가. 회오리 감자라는 게 생겼네. 회오리 감자 뭐야 이거는? 위로 올라가는, 아, 탑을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보다. 뭐야, 그냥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건 뭐야? 잠깐만. 이건 뭐야? 왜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 밑에서부터 올라가야 돼? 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아니야? 오, 올라간다. 오, 야, 이거 3D 멀미 있는 사람들 토하겠는데? <laughs> 멀미 심한 사람들 이거 어떻게 올라가?
뭐야, 이번엔 내려가는 거야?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는 거야? 왜 한 번에 내려가면 안 되는 거야? 아, 이렇게? 뭐야? 나만 잘하는 거야? 왜 차이가 이렇게 심해? 5점 만점에 2점 줄게요. 왜냐면 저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멀미 심한 사람들은 전맵 극혐할 것 같아. 제일 싫어할 것 같아요. 라푼젤 찾기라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호만 너희들 꼬린 시켜줄 거라고? 줄맵이야? 아이씨. 나 연타하는 거 싫어. 와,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줄도 애매하게 벽에 붙어있는 게 아니라 바깥에 있어? 올라가더라. 뭐냐, 이 캐릭터 미친 거 아니야? 아, 여기, 아, 여기 이렇게 해서 차봐서, 아씨. <laughs> 지랄. 아, 진짜 졸라 짜증나네. <laughs> 어, 얘다! 찾았다. 캐릭터 왜 저래? <laughs> 아니, 얘네 줄맵을 왜 이렇게 좋아하냐? 이런 데서 춤추고 있는 거 막 꼴사나. <laughs> 오케이, 이건 맵은 재미없는데 병맛이니까는 점수 준다. 2점 줄게요. <laughs> 웃겼으니까 봐준다. 마실 한번 해볼게요. 호수공원을 따라 힐링 맵이라고? 여기서 사진 찍긴 여기가 그냥 애들이랑 사진 찍긴 좋겠다. 뭐야, 여기 올라가는 건가? 아, 이렇게? 아, 여기구나. 아, 여기구나. 야, 브금이 너무 좋다. 아, 이렇게 한 바퀴? 야, 이거 대시가 좀 많이 모자라는데? 착대를 받을 곳이 한 군데밖에 없는 거야? 한 군데밖에 없어서 그런가 좀 빡세다, 대시 쓰기. 아, 두 군데 있어? 아, 진짜? 아, 대부 걸어야 돼? 아, 난 이 맵 좋은데? <laughs> 아, 이게 여러분들은 싫어할 수 있는데 탑탁 같은 리그가 열렸을 때 주행 맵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주행적인 요소가 좀 많네. 나는 여태까지 나왔던 맵 중에선 제일 좋았어. 나는 재미 이런 느낌보다는 랭길 아니면 종랜에서 맵을 냈으면 좋겠는 맵들 위주로 보는 거니까는 그 위주로 봤을 때는 마실 맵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점죽병? 아, 점프를 하면 죽어? 점프를 안 하면 돼? 이게 뭐야? 아, 이거 그냥 내 맘처럼 길 만드는 거야? 이거 닿으면 어떡해? 오, 안 닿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거 안 닿는 거야? 나 닿는 줄 쫄았어. 나 이거 한 번만 더 해볼래. 1구간, 2구간이 있는데 1구간에서 저 병아리가 나오는 구간까지는 장애물에 걸리지 않고 발판만 잘 따라가면 되고 2구간부터 장풍을 맞는구나? 오케이, 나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나만 따라와, 완전. 내가 길 다 뚫어줄게. 장풍 맞는 거 조심하고.
씨발, 이런 거 어떻게, 장풍이 저렇게 막고 있으면 어떻게 피해? 개빡치네. 딱 한 번만 더 해보자. 딱 한 번만. 옥이 생기네. 내가 꼬리를 못하는 맵이 있다고? 아, 여러 명이 그래, 여러분들 내 뒤로 오지 말고 저기 다른 데서 길 좀 만들면서 가봐봐. 아, 이렇게 길이 양옆에 펼쳐. 아, 이러면 내가 손해 아니야? 내가 제일 앞에 있으니까 내가 손해 아니야, 이거? 난 뭐 밟아? 아, 저게 발판이 이어지는구나. 못 기다리나? 야, 이게 기다릴 수가 없어. 이거 대시 발판이 자꾸 무한으로 나와. <laughs> 다시 대시 발판이 무한으로 나와. 이거 어떡해? 멈출 수가 없어. 어, 꼬리 냈다. 어, 뭐야? 오! 야, 이거 잘만 하면은 꼬린이 되네. 아도겐 억까맵이네요. <laughs> 근데 내 승부욕을 자극시켰어. 너 좀 어려웠어? 3점 주겠습니다. <laughs> 날 자극시켰어. 좀 맵 난이도가 있네. 차사훈련소가 이제 끝이죠? 소형 차사가 되는 아이템을 타이밍에 맞게 작게 해야지 들어가는 맵들이 있나? 아, 이런 데를 이렇게 작게 이런 걸로, 어이구. 이렇게 크면 낑기는구나. 아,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야, 잠깐만. 야, 이거 왜, 야, 잠깐. 야, 이거, 야, 이거 무슨 패턴이야? 어느 방향에서 아니, 어느 방향에서 날라오는 거야? 어이, 잠깐만. 야, 잠깐만. 야, 뭐야. 이거 패턴이 왜 이래? 야, 나 이런 사선은 처음 봐. 여기서 또 이제 눌러서 들어가고. 아이고, 너무 빨리 눌렀다. 여기서 작게 해서 또 눌러가고. 야, 저기, 야, 저 패턴 역대인데? 야, 저거 진짜 난이도 어렵게 하면은 좀 개어렵겠다. 그래서 작게 누르고. 이 맵 좀 어렵다. 야, 이 맵은 좀 어려운데? 아니, 잠깐만. 여기 작게 가. 이거 좀 어렵다. 이것도 한 4점? 피지컬 많이 필요하네. 주행 맵으로 리그 내면은 나쁘지 않겠다. 열버전이가 한 판 더 해요. 미안, 꼬린 해가지고. 난 꼬린 할 때까지 하는 거야. 미안. <laughs> 꼬린 했으니까 때려칠래. <laughs> 맵플레이를 한 판씩 다 진행을 해봤습니다. 투표하러 가기를 누르시면은 홈페이지가 연동이 되면서 아까 제가 맨 처음에 보여줬던 홈페이지에 연동돼가지고 투표를 할 수 있어요. 아, 이게 하루에 3개씩 투표할 수 있네? 내가 뽑은 탑3는 마실이랑 점프하면 죽는 병에 걸림이랑 차사훈련소 이렇게 3개 뽑아볼게요. 취향에 맞는 맵들을 골라서 투표하고 게임 플레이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유바.